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유월 육 일 현충일 오후 십육 시경을 가리키고 있습니다. 가물었던 이 산야에 어제 단비가 내려서 어, 그나마 어, 해갈이 많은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. 오늘 오후에도 지금 다시 아, 비가 부슬부슬 내리기 시작했는데 아, 이 상쾌한 비를 맞으면서 아, 정말 제가 살아있다 이런 생각을 가지게 됩니다. 이 비를 맞으면서 드는 생각이 저는 가장 아름답게 에, 느끼게 되는 것은 아, 로렌스의 작품 그 채털리 부인의 사랑이 생각납니다. 내용을 간략하게 말씀드리자면은 크리포드 채털리라는 그, 그 귀족이죠. 어, 일 차 세계대전에 참전해가지고 어, 그야말로 하반신 마비, 아, 총상을 입어가지고 하반신 마비 상태에서 어, 뭐 그 동네 저 아름다운 그 여인하고 결혼을 하게 되는 거죠. 그러니까 결국은 사랑 없는 결혼 어, 이 시작된 것이죠. 음, 무리하게 보내던 차에 아, 그 곧 산지기하고 우연하게 그 숲에 들어가서 아, 그 산지기하고 만남이 되어 가지고 아, 사랑에 빠지는 상황인데 말이죠. 아, 결국은 아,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어, 아, 이게 어디가 지금 잘 익었습니다. 아, 이 뽕나무 참 뽕 따라가시가 생각나네요. 아무튼 이 산지기하고 그 산장에서 아, 비가 내리는 가운데에 그 정사를 펼치는 그런 장면이 나오는데, 아, 너무 정말 그 조금 원초적이고 그 야생적이고 아, 너무 아름답게 그려졌다고 저는 느꼈습니다. 그리고 그, 그 온갖 그 야생의 들꽃 이런 것들을 그 채털리 부인의 몸에 치장하면서 아름다운 사랑을 나누게 되는 장면이 나오는데요. 저는 비가 이렇게 내리면은 아, 비를 맞으면서 여러 가지 어, 해보고 싶은 그런 로망들이 생각나곤 합니다. 아, 또 비가 그치네요. 결국은 어, 이 산지기와 채털리 부인은 음, 결국 해리포드를 버리고 어, 아, 따로 어, 뭐 도주해서 살게 되는가 이런 어, 결말이지 싶은데 아, 저는 그 크리포드가 한편으로는 더 대단하다는 이런 생각을 또 가지게 되었습니다. 하, 아무튼 아, 또 비가 그치네요. 어, 편안한 오후 시간 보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